나그네가 사용하는 스마트폰 메인 화면입니다. 화면을 가로 방향으로 돌렸는데요. 맨 위쪽, 지금 가로 방향으로는 좌측이 되겠습니다. 맨 좌측, 나그네의 영상이 보이는 그 위에 카카오톡이 보이고요. 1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무인 우편 창구 안내를 보내왔고요. 지금 설명받은 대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나그네는 행복충전소 비해당에 있습니다. 비해당은 경북 의성군 안평면에 있고요. 카맵, 즉 카카오맵에서 무인 우편 창구라고 검색했더니 나그네가 있는 비해당, 즉 의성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있는 무인 우편 창구는 경북 김천시에 해당하고요. 다음 가까운 곳이 대구 동구입니다. 그 다음에 대구 달서구, 아마 거리를 기준으로 검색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전 서구고요. 이런 식으로 카맵에서 무인 우편 창구를 검색했더니 검색한 위치에서 가까운 순서로 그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거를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말씀드렸듯이 경북 의성에서 카맵으로 무인 우편 창구를 검색했을 때 제일 가까운 곳이 김천이고요. 그 다음은 대구까지 가야 됩니다.
현재 경북 북부에 나그네가 살고 있는 의성과 군위, 안동, 영주, 즉 행복충전소 비해당에서 가까운 곳에는 무인우편 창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카맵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이런 것도 어쩌면 활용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도움말을 나그네가 드렸습니다.